하나 하고. 이게 더 쓰레기 같아.
<laughs>
잘 재활용도 안 되네. 원래 이제 요걸 해갖고 나무 올라가기 이런 놀이도 하는데,
그러네요. 노래도 되겠네.
그냥 이렇게 해서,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미리 매듭 넣을 부분을 한 다음에 이 밟고 서는 거야.
네.
쑤셔.
저 찍으려 그랬는데.
<laughs> 내가 찍어줄게. 야. 예.
그냥 설치할 때 이렇게 하셨어요? 아, 그래요? 평소에 엄청 빠르게 하셨네.
이렇게 나무를 잡고, 나무를 붙잡아야 돼. 줄은 잡으면 안 돼. 나무를 붙잡고, 딱 쓴 다음에, 그렇지. 딱 한 다음에, 그거를 원하는 높이까지 최대한 올리는 거야. 조금 느슨하게 해가지고. 그렇지. 오케이. 하나, 둘. 하나, 둘. 조금 낮게 했나? 보통 20m 정도면, 키 되는 데까지. 오케이. 그래서 탁, 채, 탁, 채. 됐어, 됐어. 탁, 채, 탁. 오케이. 됐어. 그리고 이제 내려오면 돼. 응. 이렇게. 그럼 성공적으로 걸었지.
<laughs> 네.
응? 이거 걸기 어렵잖아.
네.
근데 이거 계단 해가지고, 이 정도는 더 필요하면은 하나씩 더 해가지고 더 올라갈 수도 있지. 근데 그때는 이제 이거 안전줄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내가 딱 고정이 돼야지.
네.
이렇게. 그때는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지.